네, 오늘은 출근하기 전에 피부과에 가서 슈링크라는 시술을 받으려고 하거든요. 제가 외적인 부분 중에 좀 신경 쓰는 곳이 턱선이란 말이에요. 슈링크라는 게 그 리프팅 같은 걸 해가지고 이게 턱선을 살짝 샤프하게 만들어주는 건데, 오늘 그거를 하려고 하고, 남자분들 피부과 가실 때는 모자 필수입니다. 시술 받고 오면 더벅머리가 돼가지고 밖에 나올 때 되게 쪽팔리거든요. 그래서 항상 피부과 가실 때는 모자, 이어폰 챙기시고, 그럼 let's go! 네, 오늘의 저녁 메뉴는 바로바로 뼈해장국. 제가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뼈해장국을 이렇게로 먹었거든요. 근데 좀 숙취가 덜 깰 것 같아 하나 더 포장해 왔어요. 그래서 이 뼈해장국 포장해 온 거에 딸려온 밥, 그리고 이 먹다 남은 햇반. 아, 뜨거. 네, 뼈해장국 뼈 다 발랐고요. 뼈해장국에 컨디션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왁구업 하면서 댓글 읽기 한번 해볼까요? 슈퍼땡스 쏴주셨는데 유키키님이, 와, 이거 쏴주시는 분이 진짜 있구나. 마루님 잘 보고 있어요. 날씨 추운데 가실 때라도 따뜻하게 택시비 보태서 쓰세요. 하트. 어우, 감사합니다. 그 프로필이랑 약간 글씨 워딩 보니까 여자분 같으신데 고마워 자기야. 키키키 갑자기 떠서 봤는데 잼써요. 이분도 여자분이시네요. 오, 자주 봐요 우리. 이제 슬슬 알고리즘이 타나봐요. 주변에 막 사람들이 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막 많으셔서. 피디님 조기 퇴근하지 마시고 6시에 퇴근하시죠. 그 피디님이 지금 결혼한 지 지금 한 달 됐나? 두 달 정도 됐을 거예요. 그래서 막 어떻게 보면 이 촬영을 저 촬영하는 거 따라온다는 것 자체가 클럽을 오는 거잖아요. 저를 따라오는 조건으로 와이프분이 이제 말씀하신 게 이제 클럽 안에는 들어가지 말아라 라는 조건으로 따라와서 촬영하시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날씨에 밖에 있으면은 PD 얼어 죽지 않을까요? 그리고 형 요즘 클럽 우리 예전 같지 않네. 쟁리빈도 힘듦? 요새 느끼는 게 쟁리빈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다 그런 것 같아요. 어디에 가든 다 죽는 소리 나는 것 같고, 그냥 전체적으로 이 뭐랄까 유흥이라고 해야 되나? 이 클럽 밤문화가 좀 많이 하향된 느낌이에요. 전체적으로 다. 그래서 요새 그냥 덤덤하게 받아들이고 있어요. 형 요새 살이 좀 빠졌다? 사랑해 하트? 사랑해까지는 오케이. 하트는 왁구업은 오늘 다 된 것 같고, 그 댓글 많이 써주셨는데 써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 이제 저는 머리 하러 가겠습니다. 네, 출근 준비하고 나왔고요. 오늘은 지인이랑 커피 약속 있어가지고 커피 먹고 출근하려고 해요. 일찍 나와서 지각은 안 할 듯? 네, 지금 시간 1시 20분이고요. 오랜만에 보는 게스트 한 팀이 온다고 연락 왔는데 이분들 말고는 연락이 없어서 오늘도 술만 먹다 가지 않을까 하는 슬픈 예감이 있는데, 오늘은 진짜 술 먹기 싫은데 오늘 예감이 좀 틀렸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기억 안 나시죠?
초면. 아니, 어제 봤잖아요.
맞네? 저 구독자 인증했었는데.
아, 네.
구독자 인증 안 했어요. 파란 후드티, 애착 후드티.
잘생겼다 그러던데.
네.
아, 저희 천안 아니었나?
괜찮아요. 기억 안 하셔도. 당신 취했어요, 그때.
아, 취했었어요, 제가?
가요? 가요.
저 기억할게요. 가실까요?
이렇게 잘생겼다고 그래서.
아, 저요?
네. <laughs> 잘생겼어요?
어때요? 잘생겼나요?
아나 영상보다는 실물이.
야, 나 지금까지 기다렸으면 얼어 죽었지.
아니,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? 여기 세 명 다 같이.
잘 지냈어? 잘 지냈어?
아, 그럼요.
어? 어? 잘.
인증 꺼내.
<laughs> 왜 이렇게 취하고 왔어? 너 원래 안 이랬잖아. 어쩌다 이렇게 타락한 거야? 이거 손 잡아주는 거야?
아, 너무 추워.
추워서 잡는 거야? 그럼 좀 서운한데?
여기 충전재도 있어요?
응, 있어. 같이 갈까? 그랑 같이 가자, 애들. 같이 가자. 아, 추워서 그럴 수 있죠. 뭐야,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? 뺐던 거가 다 됐네. 1년 넘었을걸?
그니까요, 오빠 보러 왔어요.
네, 지금 시간 3시고요. 그래도 갑자기 게스트분들이 오셔서 술만 먹다 집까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오늘 날씨가 되게 춥거든요. 와, 이렇게 추운데 그래도 와주신 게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, 그리고 추워서 그런가 업장도 많이 안 차더라고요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선방했다 정신승리하면서 길게는 못하겠네요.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랜만이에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빡 주고 오셨네요.
아, 진짜요? 저 되게 재미로 같다고 생각해가지고.
아, 그래? 아, 저희 엄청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닌가? 사실 낯은 되게 익은데 막 자주 보는 그게 아니라. 예. 아.
네, 지금 시간 5시 반이고요. 꾸준히 마감하는 분위기라 저도 슬슬 퇴근하려고 해요. 와, 오늘 술 되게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날씨가 추우니까 바로 술 깨는 것 같네요. 집 가서 빨리 쉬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눈 빨개진 거 봐. 네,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